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차우더님께서 질문해 주셨는데 매핑값 오류인가요? 라는 질문인데, 가끔씩 메터리얼 에디터를 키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죠. Missing material map, 이게 맵이 사라졌다라는 거죠. 없어졌다. 지금 찾지 못하고 있는데, 자, 여기서 보면은 뭐 여러 가지, 두 가지가 있어요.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렌더링 할 때 맵이 필요 없을 때, 그리고 맵을 설정을 할 때는, 자, 보통 얘를 그 맵을 그 폴더가 좀 달라서 이렇게 나온 거잖아요. 근데 그거 말고 이렇게 했을 때는 보통 얘가 material이 뭘 해도 이제 없잖아요. 그쵸? 이런 거를 되돌릴 때는 일단은 뭐 리셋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 제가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는 여기 렌더 셋업에서 뭐 다들 아실 거예요. 근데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여기 그 assign renderer에서 얘가 지금 missing renderer예요. 지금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scanline을 선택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래서 얘를 선택을 해서 이런 애들을 선택을 해서 뭐 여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나와서 렌더링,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맵 없이 렌더링을 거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냥 사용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자, 여기서 보세요. 지금 요 캐릭터거든요. 요 캐릭터인데 그 폴더가 달라서 그렇죠. 그쵸? 그래서 그 폴더에 있는 이 텍스처예요. 자, 보세요. 텍스처 넣기 전에 얘를 열어볼게요. 아까 이제 이렇게 돼 있었지. 열면은 이렇게 맵이 없이, 야, 이거 얼려 있어서 그래요. 이렇게 되면은 맵 없이 이렇게 나오죠. 그쵸? 그런데 얘를 닫고 여기다가 텍스처를 위에다가 경로를 맞춰주는, 굳이 하나하나 다 대입 언제 합니까 그거를. 그쵸? 원래 맨 처음에 있었던 그 경로대로 얘가 이 안에 있었던지 아니면 밖에 있었던지, 만약에 안에 있었다 처음부터 맵 잘 나오는 게 안에다 넣으시면 되고 해서 이렇게 해버리면은 unfreeze를 하면은 정상적으로 다 나오죠. 그쵸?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하면은 여기 다 있죠. 그쵸? 근데 renderer 같은 경우는 요것도 마찬가지 여기서 요거를 바꿔주신 다음에 기본으로, 그쵸? 그 다음에 여기다가 맵을 하면 이렇게 나오죠. 그쵸? 요런 식으로 해서 요런 것들을 기본으로 세팅을 해주시고 진행을 하면은 된다라는 겁니다. 뭐 저도 렌더링 관련해서는 잘 몰라요. 모델링 같은 경우는. 근데 이제 여러 가지 방법 중에 이렇게 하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 다들 열공하시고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